38번. 하지만 요거 힌트지. 우리는 안다. 얼굴 응시하는, 다시 비추는 얼굴이지. 우리를 거울로부터 유리로부터 우리를 다시 응시하는 그 얼굴은 똑같지가 않다. 그리고 똑같을 수가 없다. 그것이 그랬던 것만큼, 10분 전에 그랬던 것만큼 똑같을 수가 없다라고 했지. 그럼 뒷내용은 똑같을 수 없다, 다르다라는 내용 나오겠지. 앞 내용은 같다라는 내용 나오지 않을까? 이 정도 생각을 할 수 있겠지. 예시 나왔으니까. 그래서 정리해보면 너 비추는 얼굴 10분 전 얼굴이랑 달라. 요 틈을 찾으면 되겠네. 그리고 내용이 서로 연결되는지 잘 보고 때때로 변화의 속도는 훨씬 느리다. 변화의 속도 느리다가 첫 번째 문장. 얼굴, 여러분이 봤던 얼굴. 근데 수동태지. 목적어랑 목적보어랑 비춰진, 너가 봤던 얼굴, 비춰진 너의 거울에 오늘 아침에 너가 거울로 비춰졌던 그 얼굴을 봤는데 그 얼굴이 아마 나타난다, 나타났다. No different. 차이점이 없었던 것처럼 보인다 이거지. 근데 뭐 어떤 얼굴로부터? 네가 봤던 얼굴, the day before, 전날에 봤던 얼굴 또는 일주일 전에 봤던 얼굴 또는 한 달 전에 봤던 얼굴. 자, 속도가 느리다 라고 했으니까 오늘 아침에 너가 거울에 비춰진 그 너가 봤던 그 얼굴 있잖아. 그 얼굴이 한 달 전 얼굴이랑 지금 no different야. 차이점이 없어. 똑같다 이 말이네. 변화가 속도가 느리니까 한참 지나도 똑같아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잘 연결이 되는 거지. 자, 그리고 2번 보니까 증거는 했어. 그럼 내용이 잘 연결이 되려면은 여기도 똑같다라는 내용이 와야 되겠지. 증거는 너의 사진 앨범에 있다. 명령문 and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. 사진을 봐라. 찍혀진 네 자신이 찍혀진 사진 5년이나 10년 전에. 그러면 너는 볼 거다. 명확한 차이를. 얼굴, 그 사진 속에 있는 얼굴 그리고 그 거울 속에 있는 얼굴은 지금 얘기하는 거지. 옛날 얼굴, 지금 얼굴 명확한 차이점을 볼 것이다. 아까 여기 똑같다라 그랬는데 지금 차이점이 있대. 내용이 잘 안 이어지잖아. 그럼 정답 2번이네. 다른 다른 내용이 와야 되잖아. 그래서 사진 얼굴, 지금 얼굴 달라. 증거가 뭐야? 예전 사진 보면 이 증거는 이 증거랑 똑같지가 않잖아. 박스에 있는 증거네. 다르다라는 내용이네. 그래서 정답은 찾았어. 자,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만약에 여러분이 살면 세상에 거울이 없는 세상에 1년 동안 거울 없이 살면, 그리고 나서 본다면, 여러분의 비춤을 본다면, 거울로 네 자신을 본다면 여러분은 might be 놀랄 거다. 변화에 의해서 바뀌어서 놀란다. 다르다라는 내용이지. 그리고 간격 후에, 10년의 간격 후에, 기간 후에 뭐 없이, 여러분 자신을 보는 거 없이, 그러니까 거울 없이 10년 동안 산 후에 여러분은 might not 못 알아볼지도 모른다. 처음에 사람을. 근데 응시하고 있는 사람 거울로부터 네가 네 자신 못 알아봐. 너무 많이 바뀌어서. 이 말이지. 못 알아봐. 달라 이거지. 심지어 어떤 것, 뭐, 자, 우리의 얼굴만큼 기본적인 것조차도 변한다. From moment to moment. 매 순간 시시각각 변한다. 다르다라는 내용이지. 정답 쉽게 2번 찾을 수 있었고.